Merry Christmas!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호텔 외식조리국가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밀키트는 오리 가슴살을 이용한 스테이크입니다. 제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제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제품을 보시면 여기에 제품명과 식품 유형, 원재료명이 써있고 예시로 작품을 하나 만들어서 사진을 넣어놨어요. 안에 박스를 열어보면 먼저 이렇게 레시피 종이가 있, 있고요. 가니쉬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드한 오리 가슴살, 가니쉬용 베이컨, 소스, 버터와 허브솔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요리를 하러 가볼까요?
네, 지금부터 이제 요리 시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요 도구로는 일단 칼이랑 프라이팬이랑 작은 냄비랑 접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이제 재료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된 재료를 뜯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니쉬 재료를 먼저 뜯어서 접시에다가 놔주도록 할게요. 양종이 버전 이렇게 올려주고 베이컨도 뜯어줍니다. 어차피 이거 가니쉬 다 같이 볶을 거라 다 같이 올려놔도 상관없거든요, 접시. 이렇게 재료를 먼저 뜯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가슴살, 오리 가슴살을 뜯어줍니다. 이거 수비드된 상태라서 그냥 뜯어가지고 바로 프라이팬에 구우면 되거든요. 올려주고, 자, 이제 이 상태로, 그리고 오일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럼 프라이팬에 가서 볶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프라이팬에 불 켜주시고 오일을 한 바퀴 돌려줍니다. 그리고 좀 불이 오르면 베이컨을 먼저 볶아줄게요. 자, 이렇게 베이컨을 볶아줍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양송이 넣어주시고 샬롯도 같이 넣어서 볶아줍니다. 한 박 넣어줍니다. 기름 좀 조금만 더 둘러줄게요.
이렇게 붙은 거 있으시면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볶다가 마지막으로 토마토 넣어줍니다. 자, 이제 가니쉬는 다 준비됐고 이제 오리 가슴살은 구워줘야 되는데 오리 가슴살은 다홍도님께서 시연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스테이크 구우도록 하겠습니다. 팬에서 불이 먼저 켜주시고 약불에서 스테이크는 껍질적으로 아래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열 필요 없이 기름도 두를 필요 없고요. 그 우리의 껍질적으로 지방이 많기 때문에 약불에서 살짝 구우시면 기름이 마저, 많이 빠져나옵니다. 우리 스테이크 굽는 도전에 어, 냄비를 가지고 소스를 데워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보여다시피 여기 기름 하나도 안 두르는데 지금 이만큼 빠져나왔습니다. 어, 지금 얼마 정도 구워져 있으니까 뒤집어 주시고, 약불에서 구운 거라서 기름 잘 빠져나올 수 있게 바삭하게 구울 수 있어요. 그럼 보통 예열도 필요 없고 약불에서 구워주시면 돼요. 우리 소스도 이제 얼마 정도 끓였어요.
소스는 불을 약불로 끓이나요?
소스는 약불에서 센 불은 상관없는데 그냥 끓이시면 불 꺼주시고 어, 이제 허브랑 그 차가운 버터를 넣어주시면 돼요.
네. 아, 네.
저희 제공해드리는 버터는 반만 잘라주시고 오이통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구워졌습니다. 자, 지금 농도가 다 났으니까 불 꺼주시고 어, 허브 넣어주시고 차가운 버터를 넣어줍니다. 꼭 불 꼭 끄고 차가운 버터 넣어주시고 저어주시면 이게 소스 더 부드러워집니다.
자, 버터를 다 녹으면서 저희 소스는 지금까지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다 가니쉬랑 고기가 다 구워진 관계로 이제 플레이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팅을 하기 전에 먼저 고기를 썰어줘야 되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플레이팅 모양대로 고기를 썰어주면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자르고 싶은 모양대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 모양대로 잘랐고요. 먼저 가니쉬를 이용해서 고기를 플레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접시에 단호박을 이렇게 먼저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자, 우리 가슴살은 메인 재료라서 맨 중간에 올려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가니쉬 재료들 색깔대로 아니면 그냥 취향대로 넣어도 상관없고요. 그냥 한꺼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베이컨을 올려줍니다. 지금까지는 거의 완성됐고 소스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저희 소스는 레드 와인 소스예요.
이렇게 해서 완성인가요?
네, 이상으로 완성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모두 저희 Drop the Duck 밀키트를 사용해서 재밌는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